음, 말씀하시면 돼요.
예. 시작할까요? 자주연합 출범을 축하드립니다. 자주가 없는 개인은 노예, 자주가 없는 나라는 식민지. 정치적으로 대한민국은 일제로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자주독립을 쟁취했습니다. 그러나 일제 대신 미제국주의가 이 나라를 점령군으로 들어와서 천구백오십 년부터 전시작전 통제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닙니다. 자주권을 옥죄는 전략적 유연성, 한미상호방위조약 등 노예 문서가 너무나 많습니다. 자주연합은 바로 자주적 군사주권, 주권을 해치는 노예 조약을 폐기하는데 집단 지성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. 최근 미국이 더블유티오 협정을 위반하고 관세 폭탄으로 수탈 경제를 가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경제 주권 침탈 행위로서 자주연합은 당당하게 투쟁해야 할 것입니다. 다시 한번 자주연합 창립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